오 팀장입니다. 오늘은 썬랩에서 이행시 댓글 이벤트를 했던 거 십만 원 백화점 상품권 주는 거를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. 제 사심 듬뿍 담아서 당첨자 뽑을 거니까 참고해서 같이 읽어봅시다. 재밌게 작성하시거나 제 마음에 들으셨던 분 제가 당첨해드릴 거예요. 썬랩이라는 이행시가 조금 어려웠다는 거 인정하고 너무 흔하게 막 선, 선샤인 뭐 이런 거랑 랩, 랩을 뭐 싸는 거, 랩하는 거 이런 거 조금 흔한 거는 조금 빼보도록 할게요. 제가 사실 미리 조금 읽어봤을 때 엄청 감동적인 분이 계셨어요. 바로 냥님 축하드립니다. 이분은 내용도 내용인데 timetable을 좀 적어주시면서 좀 저한테 감동 포인트를 주셨어요. 썬, 썬랩 주 사 일째, 아, 사 점 오 일째 폼 미쳤다. 랩, 냅다 금요일에는 열두 시에 칼퇴해버려. 그리고 썬, 썬랩 에너지 다니면 금요일 열두 시 퇴근 가능한가요? 넵! 이렇게 하는 좀 센스도 좋았고, 그다음에 제가 좀 좋았던 거는 뭐 시간 초별로 뭐 분별로 딱딱 집어주시면서 헬스장도 소개해 주시는 포인트, 그 다음에 뭐 제 다리 막 엄청 빨리 해놓은 거 있잖아요. 그 부분도 되게 잘 짚어주셨고, 안마의자 너무 좋다, 뭐 보드게임 재밌다, 한강 작가님 소년이 온다, 뭐 이런 것도 다 찝어주신 거는 다 열심히 보셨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감동받아서 양님에게 어쨌든 첫 번째 십만 원 상품권 드리겠습니다. 랩만 유튜브에서 매일 보면 질리고 재미없지 않니? 아, 랩도요 뭐 이렇게 하신 분도 있는데 재밌는데 패스. 아까 양님이 이렇게 좀 정성스럽게 길게 써, 써주셔서 그런지 그 뒤에 이렇게 좀 비슷한 맥락들이 많아요. 너무 챗 지피티스러운 것도 있어서 그런 댓글도 패스. 주스 회사 이름을 말하신 분들도 계시고, 썬, 썬은 태양, 랩, 랩은 연구소, 썬랩은 태양을 연구하는 곳, 뭐 이렇게 딱 뭔가 명칭, 이름, 네이밍을 해주신 분도 계시는데 맞아요. 근데 이게 회사 <laughs> 이름을 지을 때 대표님이 이렇게 생각하신 게 맞아요. 그래서 썬랩은 태양을 연구하는 곳, 썬랩입니다. 사실 제 맘속에 one pick 이행시가 있어요. 김지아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먼저 발표하기 전에 감사합니다. 썬, 썬랩의 얼굴 오 팀장님 넘, 랩, 예쁘네용. 이분은 사실 회사 직원인 것 같은데 제 사심을 듬뿍 담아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분에게 백화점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. 지아나 고마워. 근데 너무 좀 아쉬운 게 있어서 또 제 사심을 담아서 치킨 기프티콘 한 분에게 더 쏘겠습니다. 고민됐던 분이 계셨거든요. 이루비님. 왜냐하면 내용이 되게 좋아요. 선, 선샤인, 이보다 더 빛날 수 없는데요. 회사, 뭐 화사한 기운의 상큼한 에너지를 겸비한 우리 오 팀장님의 썬랩 회사 영상 잘 감상했습니다 하면서 쭉 되게 길게 잘 써주셨는데 제 후임으로 썬랩에 들어오고 싶다는 글도 써주시고 어떻게 이렇게 썬랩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냐 막 이렇게 좀 감동적인 F를 울릴 수 있는 약간 이런 글도 써주시고, 이천이십사 년 썬랩 에너지 대표님과 임직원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런 감동적인 글도 써주셔가지고 이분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, 사실. 그래서 그냥 제 사비로라도 치킨 기프티콘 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댓글 읽어보기 알, 그 이벤트 하면서 영상 찍어봤는데요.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 많이 할 테니까 저희 채널 많이 놀러와 주시고 좋아요, 댓글, 구독 많이 설정해주세요. 썬바!